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말씀 봉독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하겠습니다. 왕이 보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자기에게로 모으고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왕이 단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사자성어 중에 유명무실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름은 그럴듯한데 실속은 없는 경우를 말합니다. 껍데기는 있는데 알맹이는 없는 것이죠. 입으로 사랑한다라고 하는데 몸으로는 전혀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바로 유명무실한 사랑입니다. 회개도 마찬가지입니다. 회개가 입으로만 끝나는 껍데기 회개가 아닌 참 회개가 되기 위해서는 삶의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뉘우쳤으면 죄에서 돌이키고 똑같은 죄를 짓지 않는 삶의 변화가 있어야 비로소 진짜 회개가 되는 것이죠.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시야 왕은 참으로 회개한 사람이었습니다. 성전을 보수하던 중에 율법책을 찾은 신하들은 요시야 왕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요시야는 자신과 남유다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를 깨닫게 되었고 큰 슬픔과 아픈 마음을 가지고 입고 있던 옷을 찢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회개는 옷을 찢는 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더 나아가 삶의 변화로 하나님을 향한 회개의 진정성을 증명하였던 것입니다. 가장 먼저 그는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이 절을 보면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성전으로 올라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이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요시야 왕은 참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자신이 은혜 받았다고 나라를 당장 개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남유다 온 백성들과 함께 나누었던 것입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을 수 있도록 했었던 것이죠. 지금까지는 남유다 전역에는 우상이 가득한 상황이었습니다. 우상들을 섬기는 백성들도 수두룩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만약 요시야가 자기 혼자 은혜 받았다고 해서 나라를 개혁합시다, 우상을 저버립시다 하고 나섰다라면 우상을 섬기는 신하들에 의해 반역이 일어났을 수도 있고 백성들도 그를 잘 따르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요시야 왕은 지금 당장이라도 우상들을 부수라고 명령하고 싶었지만 잠시 그 충동을 내려놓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고 그들 스스로 우상을 제거할 마음을 가지게 했었던 것이죠. 이것을 가리켜서 저변 확대라고 말합니다. 나 한 사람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도 내가 받은 똑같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이 성공한 가장 큰 원인이 바로 이 저변 확대에 있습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에서 혼자 은혜 받았다고 해서 지금 당장 집에 가서 오늘부터 우리 집은 매일 저녁 아홉 시에 가정예배를 드린다 하고 개혁부터 시작하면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도 반가워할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먼저 받은 은혜를 나눠야 합니다. 내가 받은 은혜를 가족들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동일한 말씀을 들려주던지 아니면 큐티 때 주신 말씀을 나누든지 먼저 개혁하기 전에 은혜의 저변 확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개혁을 먼저 하면 처음에는 부모의 권위에 따라서 몇 번은 하는 척 해줄 수 있지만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은혜를 받게 되면 그 은혜가 충만해지고 가정에 또 삶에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처럼 요시야 왕은 옷을 찢고 나서 곧바로 개혁하자, 우상을 부수자 하고 플랜카드를 달고 캠페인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먼저 남유다의 리더들인 장로들을 부르고 제사장들, 선지자들을 다 불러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이 있듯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 그들 안에서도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말씀을 듣고 나서 왕이 백성들을 향하여 여러분, 우리부터라도 열심히 하나님을 섬깁시다 라고 제안하니까 백성이 그 다 언약을 쫓기로 결의했던 것입니다.
전 국민적인 회개가 이루어진 것이죠. 이후의 개혁은 물밀듯이 일어났습니다. 사 절을 보면 가장 먼저 요시야 왕은 여호와의 성전에 놓여있는 바알과 아세라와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만든 모든 기구, 그릇 등 우상들과 관련된 것들을 다 성전 밖으로 꺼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도시 바깥에 있는 기드론 밭에서 우상들과 함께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이처럼 요시야는 가장 먼저 우상들을 제거했습니다. 우리들의 영적 개혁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였더라면 이제 우상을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불쾌한 것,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내 신앙의 양심을 콕콕 찌르는 것, 하나님 섬기는 데 걸림돌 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다 우상입니다. 이와 같은 내 삶에 알게 모르게 스며들어온 우상들을 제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면 요시야는 유다의 모든 고을과 예루살렘 산당에서 우상들을 모시는 제사장들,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에게 분향하는 자들을 폐했습니다. 이들은 아마도 오늘날의 공무원과 비슷하게 나라의 녹을 먹으며 종교 활동을 했던 사람들로 추정됩니다. 요시야 왕의 할아버지인 므낫세 왕 때 세움받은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나 요시야 왕은 할아버지의 정책을 뒤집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들은 과감하게 폐하여 버렸던 것입니다. 또한 칠 절을 보면 여호와의 정 가운데 미동의 집을 헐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동은 우상을 성적인 행위로 섬기는 남창을 말합니다. 그 사람이 여호와의 정 가운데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남유다가 얼마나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있었으며 얼마나 심각한 죄에 타락해 있었는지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집 앞에 풀을 몇 주만 관리를 안 해도 얼마나 빨리 자라는지 모릅니다. 죄도 그렇고 사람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그냥 놔두면 또 어느새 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내면을 살펴야 합니다. 요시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우상들을 끌어냈듯이 우리도 우리 영혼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우상들을 끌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불태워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더러운 것들을 제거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있는 우상은 무엇이 있으십니까? 그 우상이 무엇이 되었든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요시야처럼 삶의 변화가 있을 때 비로소 참 회개고 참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는 없는 신앙생활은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신앙의 결단을 통해서 진정한 삶의 변화를 이룰 때 참된 회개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요시야처럼 남김없이 후회 없이 하나님을 위해 더러운 것들을 끊어내고 삶의 변화를 이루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시야의 종교개혁을 통해 남유다가 얼마나 많은 죄악 가운데 노출되어 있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남유다의 죄된 모습을 보고 있으니 그 모습이 바로 우리 한국의 모습이고 한국 교회의 모습이며 우리 성도의 모습이지 않은지를 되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계속해서 죄에 넘어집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이 다 제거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